네, 북한에서 지금 핵실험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김대영 국방안보포럼 연구위원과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그 대북 문제 관련해서요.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어떤 공조를 하게 될지까지 얘기를 좀 해봤는데, 자, 지금 핵실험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자, 당장 국제사회에서 할 수 있는 움직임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제재를 가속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기존 제재도 있지만은, 이제는 정말 북한의 생명줄을 끊을 수 있는 중유 공급 중단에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판단해 봅니다.
네. 네. 자, 저희가 그 유엔 안보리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과 러시아 입장이 그렇게 아주 강력한 조치를 할 정도로 협조적이진 않을 거다 이런 예상을 해보기도 했는데, 중국으로서는 이전에 나왔던 안보리 제재안에 그 제재안을 만드는 과정에서도요, 굉장히 협조를 얻는데 어려운 과정을 겪었습니다. 지금 핵실험까지 하게 된 과정에서 중국의 입장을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마 이번 핵실험이 만약에 확실시 된다라면은 중국이나 특히 중국 동북 지역 같은 경우에는 북한의 핵실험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핵실험 장소와 중국 동북 지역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그쪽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북한의 핵실험을 통해서 혹시 이런 동북 지역에 핵 오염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요.
네. 네.
또한 인공 지진이 발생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이제 뉴스는 안 나오지만은 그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특히 동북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런 핵실험을 실제적으로 체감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중국 정부 입장에서도 아무래도 동북 지역 주민들이 좀 불안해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추가적인 제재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또 부딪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네. 위원님, 그렇다면 중국에서 지금 북한을 향해서 하고 있는 제재 조치가 뭐가 있는지 확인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할 수 있는 조치는 뭐가 있는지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북한의 그런 석탄이라든지 아니면 수산물 이런 것들을 이제 수입 금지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고요.
네.
향후 이제 뭐 국제사회나 우리나 다 바라는 조치겠죠. 북한의 이런 중유 공급을 차단하는 그런 조치로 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데요.
네.
하지만 이번 핵실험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의 기본적인 입장은 중유 공급 차단은 북한의 민생에 있어서 가장 큰 어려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 때문에 이제 반대를 해왔습니다.
네. 네.
러시아도 사실 비슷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하지만 이번 핵실험이 만약에 기존 5차 핵실험과 달리 규모가 상당하다면은 더 이상 중국과 러시아도 북한을 감싸기에는 이제는 좀 힘들지 않나 생각되고요.
네.
현재 나온 규모 5.6 정도라면은 기본적으로 15킬로톤에서 최대 40킬로톤까지 위력을 낸 걸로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추정을 해보는데요.
네. 네.
만약 그렇다면 이제 북한의 기존 핵실험과는 좀 차원이 다른 것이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북한이 과연 오늘 핵실험을 공개를 할 것인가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지는데요.
네.
물론 이제 과거에도 김정은이가 이제 서명을 해서 핵실험까지 가는 걸 보여줬지만은 이번에는 아마 자신들이 원하는 만큼의 위력이 나왔다 그러면은 조선중앙통신이나 아니면 이런 영상을 통해서 핵실험 장면을 극적으로 보여줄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네. 자, 북한에서 관련 내용을 공개할 것인지 이 부분도 주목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러시아나 중국 같은 경우에도 입장 변화가 좀 점쳐질 수 있는 상황으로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유엔 안보리에서는 어떤 조치를 할 수 있을까요?
유엔 안보리에서는 뭐 지금보다도 훨씬 센 제재안이 나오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네.
하지만 이제 중국과 러시아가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물론 이제 섣불리 예측하기는 곤란하지만은 현재 인공지진파로 5.6 정도 이제 측정이 된 걸 보면은 5차 핵실험 때보다도 꽤 많은 진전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마 이들 국가도 더 이상 북한을 감싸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중국의 입장 변화를 계속 압박해왔습니다. 자, 미국의 입장은 어떻게 예측을 해볼 수 있을까요?
안 그래도 며칠 전 이제 주한미군 사령관이 뭐 이제 성명 아닌 그런 자신들의 입장을 좀 발표한 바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 기간에 굉장히 그런 북한테 위협을 줄 수 있는 행동을 자제해 왔지만은, 북한은 이러한 미사일 발사로, 장거리 미사일 발사로 그것을 사실상 무력화시켰다라는 데 그 방점을 맞춘 것 같습니다.
네. 네.
따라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강력한 그런 군사적인 시위를 할 가능성이 높고요.
네.
특히 뭐 양측 다 이제 그 뭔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도 긴장을 한 상태에 올려야 정말 전쟁의 일보 직전까지 가야 어떻게 보면 대화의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따라서 이제 북한이든 뭐 미국이 한반도 주변에서 지금보다도 한 단계 높은 군사적인 긴장감이 고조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네. 자, 지금 한반도에서요, 새 정부가 들어선 이후에 북한의 도발 내용을 보면 바로 며칠 전이죠. 8월 29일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상공을 지나는 그 미사일을 발사를 했고요. 이전에 단거리 탄도 미사일을 발사하기도 했습니다. 7차례 걸쳐서 이 도발을 계속 해왔는데 이번에는 핵실험까지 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청와대에서는 NSC 회의를 긴급 소집했는데요. 지금 우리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어떤 조치라든가 입장 변화 어떻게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욕스럽죠. 북한과의 대화를 해야 되는데 북한은 사실상 그동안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고 나서 수차례에 걸쳐 미사일 발사했고 또 한 가지는 이들 미사일들이 사실 우리보다는 일본이라든지 아니면 정말 미 본토까지 노릴 수 있는 미사일들이라 사실상 우리 입장에서는 물론 우리가 당사자이긴 하지만은 이러한 북한의 미사일 실험으로 해서 당사자에서 좀 멀어지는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부 입장에서도 곤욕스러울 걸로 생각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북한은 사실상 의도적으로 지금 사실 우리나라를 따돌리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점도 사실 문재인 정부에게 굉장히 부담이 될 것 같고요.
네.
하지만은 미국이나 북한 양국이 만약에 긴장이 계속 고조된다라면은 북한의 입장에서도 그러한 국면 전환을 위해서 우리 측을 상대로 한 국지도발할 가능성도 여전히 상존하고 있다는 데 큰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만약 미국과의 그런 긴장관계가 예상치 못한 범위로 넘어갈 경우 북한으로서도 그런 것들을 통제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아마 결정적인 시점에 우리나라를 상대로 한 무력 도발이라든지 아니면 무력 시위 이런 것들을 진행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네. 지금 우리를 상대로 한 국지도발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외에 추가 도발 가능성 뭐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
결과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오늘 핵실험이 만약에 성공했다고 북한이 발표하고 또한 그 핵실험과 관련된 영상이나 사진들을 또 공개하면은 굉장히 이제 파장이 커질 것 같고요.
네. 네.
뒤이어서 할 수 있는 것이 앞서도 이제 신인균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또 발사를 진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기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각 발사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일본을 벗어나지 않고 동해 인근에서 이렇게 실험을 실시했는데 이번에는 이번 핵실험 성공을 바탕으로 실제 장착이 가능한 핵탄두를 가상으로 해서 태평양 방향으로 실제 사거리 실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네. 네.
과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1980년 5월 18일이죠. 우리나라에서 광주 사태가 일어났던 그 해에 남태평양으로 실제 대륙간 탄도 시험 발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거기에 핵탄두는 들어있지 않았지만은 이제 가상 탄두가 들어있지만 그런 실험 발사를 통해서 전 세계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보유국이라는 것을 인정을 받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북한도 아마 그런 수순을 밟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네. 네. 자, 지금 우리 정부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대화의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고요. 또 미국 같은 경우에도 서로 논쟁을 벌이다가 사이가 좀 풀어진 거 아닌가 이런 관측도 나왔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의 도발, 지금 미사일 발사에 이어서 핵실험까지 점점 더 과감해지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그 배경은 어떻게 분석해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김정은 정권이 사실 이제 시간과의 싸움을 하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진 않지만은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핵실험을 하고 미사일 발사를 연달아 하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국제사회의 제재가 북한의 효과를 미치기 전에 이런 것들을 신속하게 북한이 여유가 있을 때 처리하겠다는 걸로 보여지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인 도발이 더 우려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만약에 북한이 그야말로 레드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실사격에까지 성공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정말 한반도 정세가 걷잡을 수 없을 상황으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특히 이제 미국 국내에서 선제 타격이든지 예방 타격이든지 더 이상은 북한의 핵을 통제할 수 없다라는 가능성이 보인다라면은 이런 무력을 사용한 그런 해결 방안이 아무래도 지금보다는 더 강해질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북한의 도발 앞으로 더 강력해질 것으로 보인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 김대영 국방안보포럼 연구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